생명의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샘가에서는 신명기서를 묵상하는데 오늘이 65번째 시간이네요. 28장 15절에서 24절까지 불순종에 따른 저주라는 내용이죠. 28장 1절에서 14절은 순종하는 자에 따른 복을 선포했죠. 15절로부터 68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누리게 될 축복과는 정반대의 저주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에서 24절은 불순종에 대한 개인적 저주와 각종 질병과 가뭄의 재앙을 말씀하고 있죠. 먼저 15절에서 19절까지는 내적인 저주, 개인적으로 임하는 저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과 정반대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따르지 않는 사람은 일상의 모든 저주가 그를 따를 것이라는 말씀이죠. 불순종한 사람은 그가 어디에 있든지 저주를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매일의 필요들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약속은 없을 것이며 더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의 공급을 받지 못할 것이라 했습니다. 또한 불순종하는 자는 자식을 얻지 못하고 가축은 새끼를 낳지 못하고 땅에서 아무런 소산물도 얻지 못하게 될 것이라 했습니다. 불순종하는 자들이 하는 모든 활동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 했죠. 그들은 집에 들어와 있어도 나가 있어도 저주를 받아 곤궁함과 궁핍이 떠나지 않을 것이며 남에게 구워주기는커녕 빌리러 다니게 되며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저주가 미칠 것이라 했습니다. 이제 20절에서 24절까지는 외적인 저주의 내용인데 일반적으로 임할 저주를 말씀하죠. 너희가 악을 행하여 여호와와 그의 말씀을 잊어버려 불순종하는 자는 비참할 것이며 멸망할 때까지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받게 될 것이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불순종이 죄악의 본질이며 언약을 파기하는 심각한 행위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자들에게 염병도 찾아들 것이고 그 염병이라는 것은 파괴하다라는 뜻으로 죽음을 가져올 수 있는 정도의 치명적이고 혹독한 질병을 의미하죠.
또한 하늘이 놋이 되고 땅이 철이 될 것이라 했는데요. 이 말은 뜨거운 열기와 가뭄으로 인해서 농작물의 저주가 임할 것이라고 하는 예입니다. 하늘은 농작물이 자랄 수 있도록 비를 내리는 대신 놋처럼 되고 땅은 철처럼 굳어지도록 하늘의 문이 닫힐 것이라는 것이죠. 풍요와 풍족함을 누리는 대신 그들이 진멸할 때까지 각종 재앙들을 줄지어 맞게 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리니 라고 말씀을 했는데, 티끌과 모래는 황폐한 토양에 바람이 급하게 불 때 일어나는 흙먼지로서 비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이라면 비 대신에 내리는 모래는 저주를 상징하죠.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은혜가 완전히 단절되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생가가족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가져오는 불순종은 하나님과 교제의 단절에서 시작되죠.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온 것입니다. 불순종이 나를 불행하게 만든 경우가 있는지 돌아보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장 68절까지 불순종에 대한 저주의 말씀이 이어질 것입니다. 며칠 동안인데요. 거북한 마음으로 대하지 말고 신중히 읽고 묵상함으로 우리의 삶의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는 역사를 하나님 앞에서 맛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쓰디쓴, 우리의 마음에 참으로 거북한 하나님의 책망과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이 있을지라도 그 귀한 말씀들이 다 내게 양약이 되어서 나의 삶을 새롭게 하고 또 나의 삶에 위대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주시는 것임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 안에서 복된 순간순간이 이어지기를 축원합니다.